오케이, 무선모형 알씨라이프 앤 티티건입니다. 자, 에뮤인데요. 우리 회원님께서 구매하신 에뮤는 터보 에뮤예요. 터보 에뮤. 드라이브 샤프트도 메탈이고요. 방수에다가 2셀, 3셀까지 버티는 제품. 그 다음에 LED는 앞에 두 개 이쁘게 나오고요. 뒤쪽도 이렇게 이쁘게 두 개 나오는 요 제품이고요. 조종기는 GT3B. 자, GT3B로 해가지고 나오는 제품입니다. 자, 입력. 자, 입력 해가지고, 자, 오. 잉 하죠. 예. 자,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고요. 조종기도 GT3B와 궁합 제일 잘 맞아요. 자, VTS 코리아에서 인증을 받은 GT3B 조종기로 인해서 더 다양한 기능을 즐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10개까지 메모리가 되기 때문에 조종기를 제외한 차만 사셔도 조종기가 10개를 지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내부를 살짝 볼게요. 자, LED 꼈기 때문에, 오유, 사이즈 바디가 엄청 크죠? 자, 바디를 잠깐 뺄까요? 아, 바디 끼고 하죠, 이렇게. 자, 보시면 배터리, 기본 배터리 들어있고요. 삐삐. 그 다음에, 라디오 박스, 방수 라디오 박스인데요. 제가 진짜 정성스럽게 방수이기 때문에 물이 안 들어가요. 진짜 방수 청소할 때 유튜브 검색에다가 알씨라이프 에뮤 검색하시면요, 동영상이 나오거든요. 동영상에 방수해가지고 청소한 게 무지무지 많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쇼타워도, 아, 쇼타워가 아니라 쇼크는 이렇게 메탈이에요. 플라스틱이 아니라. 그리고 강화 버전 플라스틱이 아니라 또 강화 기어. 근데 얘가 정말 튼튼해요. 뭐 그런 어설픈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엄청나게 튼튼한 그 기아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앞에가 아니라 뒤까지 돼 있어요. 그쵸? 보통 전륜된 데는 후륜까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기아도, 피니언 기어도 나중에 바꾸면 속도가 4셀, 2셀로 할 경우에는 50km, 그 다음에 3셀로 할 경우에는 약 70km인데 솔직히 80km까지 달릴 수 있는 그런 기본적으로 기본 세팅이 되어 있는 그런 차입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그 스펙이 이 차에 들어갔는데 가격대가 아주 착하다는 거죠. 자, 그 타이어 패턴도 그렇고 휠도 그렇고 되게 튼튼해요. 제가 여러 번 부딪혀보고 그립도 봤는데 아주 좋은 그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구동이 되게 튼튼하고요. 슬리퍼 클러치도 달려 있으니까요. 슬리퍼 클러치도 조절할 수 있겠습니다. 자, wheelie bar 됐어요. Wheelie bar. 여러분들 wheelie bar도 있습니다. Wheelie bar. Wheelie bar는 여기 제거를 딱 보시면요, wheelie bar 돼 있어요. Wheelie bar 드릴 거예요. Wheelie bar는 뒤쪽으로 포함되어 있죠. 예. 자, wheelie bar 이쪽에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wheelie bar를 둘 수 있습니다. 세상에 wheelie bar가 들어있어요. Wheelie bar가. <laughs> 뒤 딱 열면 되는데 이거 다시 집어넣으면은, 다시 체크, 다시 이제 포장하기 좀 어려우니까요. Wheelie bar를 따로 돼 있으니까요. 윌리까지 서비스로 다 돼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기본 히트 싱크가 이런 메롱 히트 싱크인데요. 팬 달려있는 히트 싱크 때문에 시원하게 보이죠? 시원하게 돌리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자, 에뮤 중에서도 브러시리스 에뮤, 브러시리스 에뮤입니다. 브러시리스 에뮤. 자, 사이트 검색하셔서 재고번호 검색하시면은 아주 멋진 차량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박스도 되게 이뻐요, 여러분들. 박스도 보시면은 박스도 쫙 있습니다. 제가 솔직히 리모 쪽 제품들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리모에서 나온 제품 에뮤. 제가 검색 많이 해주세요.
자, 제품들을 자체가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출고시키겠습니다. 재고번호가 8025번입니다. 자, 8025. 실시간으로 방송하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해주시고요. 또 그만큼 여러분들 많은 그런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러시리스 쇼크스트럭. 자, 에뮤였습니다. 브러시리스 에뮤였습니다. GT3 조종기까지 합쳐드립니다. 액정이 나오니까요, 아주 좋아요. 오케이. 야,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8025, 에뮤 8025 검색 많이 해주시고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즐거운 동영상 했으면 엄청 한번 눌러주세요. 오케이. 짠. 오케이. 쇼크도? 지상고가 장난 아니에요. 오케이. 에뮤. 뒷모습은 어디 말까요? 오케이. 윌 봐드리고요. 짠. 죄송합니다. 앞모습이 났네요. 오케이.